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금요일 서울중앙지방법원 사백십칠 호 법정. 피고인 박준혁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강민우 판사의 목소리가 법정을 가득 채웠다. 순간 방청석이 폭발했다. 피해자 김소희의 어머니가 비명을 질렀다. 판사님, 제 딸을 보세요. 저 괴물이 뭘 했는지 아십니까? 사십오 세의 강민우는 법조계에서 냉혈 판사로 불렸다. 이십 년간 삼천여 건의 재판을 담당하며 단 한 번도 감정에 흔들린 적이 없었다. 정숙하십시오. 본 재판부는 피해자의 진술을 경청했습니다. 하지만 진술만으로는 합리적 의심을 넘어서는 입증이 불가능합니다. 객관적 물증이 전무하고 피고인의 디엔에이조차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거짓말. 저 인간은 세 번째입니다. 김소희의 아버지가 벌떡 일어났다. 하지만 강민우는 흔들리지 않았다. 전과는 이번 재판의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증거 없는 유죄 판결은 없습니다. 이것이 법치국가의 근간입니다. 쾅! 마지막 망치 소리와 함께 김소희가 쓰러졌다. 피고인석의 박준혁은 입꼬리를 올렸다. 다산그룹 회장의 외동아들인 이십팔 세의 그는 여유롭게 웃고 있었다. 오후 육 시 판사실. 강민우는 만족스러웠다. 오늘도 법을 지켰다. 휴대폰이 울렸다. 딸 수진이었다. 아빠, 오늘 늦어? 저녁 같이 먹기로 했잖아. 응, 금방 갈게. 내가 좋아하는 일식집 예약해뒀어. 이십이 세 연세대 삼 학년. 수진은 강민우의 전부였다. 아내와는 오 년 전 이혼했다. 하지만 딸만큼은 아버지를 이해해줬다. 오후 십일 시 사십칠 분. 일식집에서 딸을 기다리던 강민우의 휴대폰이 울렸다. 수진아, 어디야? 아, 아빠. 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왜 그래? 어떤 남자가 계속 따라와. 무서워. 지금 어디야? 청담동. 골목. 아빠 빨리. 악. 짧은 비명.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굵은 남자 목소리. 안녕, 예쁜 아가씨. 도와주세요. 도와줘? 여기 아무도 없는데? 웃음소리. 딸의 울음. 끊어진 전화. 수진아. 강민우는 위치 추적 앱을 열었다. 청담동 백십이 번 길. 택시를 잡아타고 소리쳤다.
청담동 백십이 번 길. 빨리요. 제발. 삼십 분이 삼십 년처럼 느껴졌다. 어두운 골목. 가로등 두 개뿐인 한적한 길. 씨씨티비도 없었다. 수진아. 그리고 발견했다. 쓰러진 딸. 찢겨진 옷. 얼굴에 피멍. 터진 입술. 수진아. 아빠야. 수진은 아버지를 보는 순간 비로소 울기 시작했다. 아빠. 강민우가 딸을 끌어안는 순간 골목 끝에서 박수 소리가 들렸다. 짝, 짝, 짝. 박, 준혁. 안녕하세요, 판사님. 오늘 아침에 법정에서 뵀는데 저녁에 또 뵙네요. 박준혁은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며 웃고 있었다. 내가, 내가 감히. 제가 뭘요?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박준혁이 휴대폰을 꺼냈다. 녹음 앱이 켜져 있었다. 판사님, 진정하세요. 지금 녹음 중이에요. 판사님이 저한테 폭력을 쓰시면 증거가 되는 거 아시잖아요. 이 개자식. 판사님이 오늘 아침에 뭐라고 하셨죠? 증거 없는 진술은 추측일 뿐이다. 판사님 덕분에 자유의 몸이 됐는데 감사 인사를 해야죠. 따님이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박준혁은 휘파람을 불며 사라졌다. 강민우는 무릎을 꿇었다. 딸을 끌어안은 채 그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이십 년간 쌓아 올린 신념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였다. 새벽 이 시 강남경찰서. 고소장을 접수했다. 담당 형사의 표정이 난처했다. 판사님, 박준혁 측에서 이미 알리바이를 제시했습니다. 사건 시각에 청담동 클럽에 있었다는 씨씨티비 영상과 카드 결제 내역이 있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게다가 수진 양의 몸에서 박준혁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판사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증거가 필요합니다. 강민우는 허탈하게 웃었다. 자신이 평생 했던 말이 이제 자신에게 돌아오고 있었다. 수진 양, 진술 한 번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수진이 고개를 들었다. 입술이 떨렸다. 말을 하려고 했다. 하지만 목에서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일주일이 지났다. 수진은 말을 하지 않았다. 대학도 휴학했다. 정신과 전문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실어증이라고 진단했다. 언제 풀릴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짧으면 몇 주, 길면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주 후 경찰에서 연락이 왔다. 판사님, 박준혁 불구속 입건 불가 결정이 났습니다. 증거 부족입니다. 그날 밤 강민우는 서재에서 오래된 파일을 뒤졌다. 이천십사 년 정현수 성폭행 사건. 자신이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를 선고했고 피해자 정수아는 판결 다음 날 자살했다. 법정에서 자신을 노려보던 한 남자의 얼굴이 떠올랐다. 피해자의 오빠. 다음 날 강민우는 사설탐정을 고용했다. 박준혁의 모든 것을 조사해 주십시오. 이십사 시간 미행해 주십시오. 이 주 후 탐정 김재훈이 두꺼운 파일을 가져왔다. 판사님, 정말 심각합니다. 사진들이 펼쳐졌다. 박준혁이 홍대 클럽에 출입하는 사진. 의식을 잃은 여성을 차에 태우는 사진. 매주 금요일 밤 십일 시에 홍대 클럽 버닝에 갑니다. 여자들에게 지에이치비를 탄 술을 먹입니다. 물뽕이죠. 피해자가 최소 일곱 명입니다. 강민우의 손이 떨렸다. 이번 주 금요일에도 갈 겁니다. 경찰에? 아니요. 제가 직접 처리하겠습니다. 금요일 밤, 강민우는 클럽 앞 골목에 차를 세웠다. 조수석에는 스턴건, 밧줄, 철 파이프가 있었다. 새벽 삼 시. 박준혁이 비틀거리며 나왔다. 옆에는 의식을 잃은 이십 대 여성이 있었다. 박준혁. 판사님, 여기서 뭐 하세요? 그 여자 내려놓아라. 안다고요? 증거 있으세요? 증거는 필요 없어. 강민우가 스턴건을 꺼냈다. 야, 미친놈아. 찌지직. 박준혁이 쓰러졌다. 강민우는 그를 트렁크에 실었다. 의식을 잃은 여성은 클럽 입구에 눕혔다. 차는 경기도 외곽 폐공장으로 향했다. 지하실로 박준혁을 끌고 내려가 기둥에 묶었다. 일 시간 후 박준혁이 눈을 떴다. 여기가 어디야? 내가 한 일을 기억하느냐? 강민우의 목소리는 차갑고 낮았다. 나 풀어줘. 이거 납치야. 맞아. 그런데 여기 씨씨티비 있나? 목격자 있나? 증거가 없으면 죄가 아니라고 했지. 강민우는 철 파이프를 집어 들었다. 야, 진정해. 내 딸에게 뭘 했지? 나는 아무것도. 악! 파이프가 박준혁의 종아리를 내리쳤다. 뼈가 부러지는 소리와 함께 비명이 터졌다.
으아악. 거짓말하지 마. 다시 파이프가 내려왔다. 내가 이십 년간 법정에서 들었던 말이 있어. 판사님은 피해자의 고통을 모릅니다. 이제야 알 것 같아. 제발. 그만. 파이프가 또 내려갔다. 박준혁의 비명이 지하실에 울려 퍼졌다. 다섯 번째로 내려가려는 순간 철컥. 지하실 문이 열렸다. 강민우 판사님, 이제 그만하시죠. 문 입구에 네 명의 경찰이 서 있었다. 그 뒤에 한 남자가 있었다. 사십 대 중반. 날카로운 눈빛. 누구십니까? 정수호입니다. 십 년 전 제 동생 정수아를 기억하십니까? 강민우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정수아. 이천십사 년 무죄 판결. 그리고 자살한 피해자. 서울구치소. 강민우는 납치, 감금, 특수폭행으로 체포됐다. 삼 일 후 정수호가 면회를 왔다. 저는 십 년 동안 판사님을 지켜봤습니다. 판사님의 모든 재판을, 일상을, 가족을, 수진 양이 몇 학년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강민우의 주먹이 떨렸다. 박준혁은 제가 고용한 배우입니다. 본명은 이승재. 전과가 있는 인물이죠. 무슨 소리를. 수진 양은 실제로 폭행당하지 않았습니다. 거짓말. 특수분장팀을 고용했습니다. 영화에서 쓰는 실리콘 상처, 가짜피. 수진 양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정수호가 태블릿으로 영상을 보여줬다. 모든 것이 연극처럼 진행되고 있었다. 하지만 수진 양은 그것이 진짜라고 믿었습니다. 공포도 진짜였고 트라우마도 진짜였습니다. 제가 원한 건 판사님이 진짜 고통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짓을? 십 년 전 제 동생을 기억하십니까? 정수아, 이십칠 세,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정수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현수라는 남자가 동생을 삼 일간 감금하고 폭행했습니다. 동생은 재판정에서 이 시간 동안 울면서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판사님은 증거 부족으로 무죄를 선고하셨죠. 저는 법을, 동생은 판결 다음 날 아파트 옥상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유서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법이 나를 버렸다. 이 세상에 정의는 없다. 강민우는 고개를 들 수 없었다. 저는 그날 판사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제가 범죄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판사님을 범죄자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판사님이 평생 믿어온 법이 얼마나 무력한지 보여드리기로요. 괴물? 괴물은 누구죠? 증거만 보고 사람은 보지 않았던 판사님? 정수호가 일어섰다. 이제 판사님 차례입니다. 피고인석에 앉아 보십시오. 판사님의 고통이 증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두 개월 후 서울중앙지방법원 삼백십칠 호 법정. 강민우는 피고인석에 앉아 있었다. 이십 년간 판사로 앉았던 법정. 방청석에는 수진이 앉아 있었다. 그녀는 이 주 전부터 다시 말을 하기 시작했다. 정수호가 진실을 밝히면서 트라우마가 풀렸다. 검사의 논고. 피고인 강민우는 이십 년간 판사로 재직하며 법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사적 복수를 위해 중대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검사는 징역 십오 년을 구형합니다. 변호인의 최후 변론. 피고인은 평생을 법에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법이 가족을 지켜주지 못하는 순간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범죄입니까? 아버지의 절규입니까? 피해자 측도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 재판장이 물었다. 피고인 최후 진술하시겠습니까? 강민우가 일어섰다. 저는 이십 년간 수많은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때마다 법은 완벽하다고 믿었습니다. 증거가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다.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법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법 뒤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 년 전 정수아 씨에게 그리고 제가 무죄 판결을 내린 모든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저는 판사가 아니라 사람이었어야 했습니다. 방청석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 일주일 후 선고 공판. 피고인 강민우에 대한 판결을 선고한다. 이지원 판사가 판결문을 읽었다. 피고인은 법의 수호자로서 법을 어긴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나 본 재판부는 다음을 참작한다. 피고인의 범행 동기가 딸을 보호하려는 절박한 심정에서 비롯되었다는 점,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점, 피해자 측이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점. 또한 이 사건은 우리 법 체계의 한계를 보여준다. 잠시 멈춤.
피고인 강민우에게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다. 단, 향후 삼 년간 성범죄 피해자 무료 법률 지원 봉사 오백 시간을 이행할 것. 쾅! 판결이 끝났다. 법정을 나서는 강민우를 정수호가 기다리고 있었다. 왜 선처를 부탁하셨습니까? 정수호가 쓸쓸히 웃었다. 복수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판사님이 배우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정수호는 봉투를 건넸다. 제 동생의 일기장입니다. 강민우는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장을 펼쳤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오일 재판이 끝났다. 무죄라고 한다. 나는 무너졌다. 하지만 판사님을 원망하지 않는다. 판사님도 법을 따랐을 뿐이다. 판사님은 나쁜 사람이 아니다. 그저 법만 보고 사람을 보지 못했을 뿐이다. 언젠가 판사님도 이해하는 날이 오길. 법 뒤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피해자가 되어봐야만 피해자를 이해할 수 있다. 판사님도 그 고통을 이해하고 변화하기를. 강민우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했다. 미안합니다. 정말. 정수호가 손을 내밀었다. 판사님, 이제 시작입시다. 법이 닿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강민우는 정수호의 손을 잡았다. 삼 년 후 강남역 부근 작은 사무실. 희망법률지원센터. 변호사 강민우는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다. 성범죄 피해자들의 상담 신청서. 하루 십 건 이상씩 들어왔다. 아빠 커피. 수진이 커피를 건넸다. 그녀는 심리학 석사 과정을 밟으며 센터에서 상담을 돕고 있었다. 고마워. 문이 열리고 정수호가 들어왔다. 센터의 최대 후원자였다. 민호 씨, 오늘 의뢰인은? 세 명입니다. 모두 증거 부족으로 경찰에서 받아주지 않은 케이스예요. 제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증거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그들의 말을 믿습니다. 오후 이 시. 첫 의뢰인이 들어왔다. 이십일 세 김미래. 창백한 얼굴에 부은 눈. 앉으세요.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저, 한 달 전에 회사 상사한테 당했어요. 경찰이 증거가 없다고. 괜찮습니다. 제가 믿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도와드리겠습니다. 강민우의 확고한 목소리에 김미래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정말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증거가 전부가 아닙니다. 당신의 아픔이 가장 중요한 증거입니다. 제가 법정에서 당신 곁에 서겠습니다. 상담이 끝나고 수진이 물었다. 아빠 행복해? 강민우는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하늘이 파랗게 개어 있었다. 응. 이제는 행복해. 진짜로. 책상 위에는 판사 시절 사진이 있었다. 법복을 입고 차갑게 서 있던 그때의 자신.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저녁 칠 시. 센터 문을 닫으려는데 전화벨이 울렸다. 여보세요. 희망법률지원센터입니다. 저기, 도와주실 수 있나요? 제가 당한 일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요. 증거가 없대요. 강민우는 메모지를 꺼냈다. 괜찮습니다. 제가 믿겠습니다. 내일 오전 십 시에 센터로 오실 수 있습니까? 정말 믿어주시는 거예요? 네, 약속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전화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 강민우는 조용히 일정을 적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다. 하늘이 붉게 물들었다. 이십 년간 법정에서 봤던 석양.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보였다. 더 따뜻하고 희망적으로. 정수호가 들어왔다. 민우 씨, 저녁 같이 하시죠. 수진 양도 함께요. 좋죠. 수진아. 네, 아빠. 세 사람은 센터를 나섰다. 강민우가 간판을 바라봤다. 희망법률지원센터. 한때 법만 보고 사람을 보지 못했던 판사. 지옥을 경험한 후 비로소 사람을 보게 된 변호사. 강민우는 미소 지었다. 진심 어린 미소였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다. 그중 누군가는 지금도 고통받고 있을 것이다. 법의 사각지대에서 홀로 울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혼자가 아니다. 아빠 빨리 와. 수진의 밝은 목소리. 강민우는 걸음을 재촉했다. 법정에서 내려온 판사는 마침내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오늘도 누군가의 아픔을 위로하며 살아간다. 정의는 법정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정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심과 진심 사이에 고통을 이해하는 마음속에 있다. 강민우는 이제 그것을 안다. 너무 늦게 배운 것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레스토랑에 앉아 세 사람은 메뉴판을 펼쳤다. 아빠, 오늘 의뢰인 세 명 다 맡기로 했어? 응. 모두 도와줄 거야. 이길 수 있을까? 강민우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길 수 있어. 이제 법정도 변하고 있어. 피해자의 진술에 더 무게를 두는 판사들이 늘어나고 있지. 그리고 설사 진다 해도 우리는 끝까지 싸울 거야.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속죄니까. 정수호가 잔을 들었다. 건배합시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건배. 세 사람의 잔이 부딪혔다. 맑은 소리가 울렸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강민우는 서재에 앉았다. 책장에는 법전 대신 심리학 책과 피해자 지원 매뉴얼이 꽂혀 있었다. 그는 정수아의 일기장을 꺼냈다. 삼 년간 매일 밤 읽었던 일기장. 마지막 장을 펼쳤다. 피해자가 되어봐야만 피해자를 이해할 수 있다. 수아 씨, 제가 이제 이해합니다. 그리고 평생 속죄하며 살겠습니다. 강민우는 일기장을 가슴에 안았다. 그리고 내일 일정표를 펼쳤다. 오전 십 시 김미래 씨 상담, 오후 이 시 법원 재판, 오후 오 시 새 의뢰인 상담. 빼곡한 일정. 하지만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기대됐다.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 누군가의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정의였다. 강민우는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다. 오랜만에 편안한 잠이 찾아왔다. 악몽은 더 이상 없었다. 지옥에서 돌아온 판사는 이제 천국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한 사람 한 사람, 한 걸음 한 걸음씩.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